우리 지역 민생 안정과 발전을 책임지는 시의원은 누구일까요? 또 그들은 과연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살기 좋은 서울시를 만들기 위해 애쓰고 있는 서울시의원을 만나보는 아주 특별한 시간, 메이드 인 서울시. 오늘 모실 의원님은 시민을 대표해 봉사한다는 생각으로 의정활동에 임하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봉사정신이 투철하신 이분, 어떤 분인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이태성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요즘은 스스로 홍보를 하는 자기 PR 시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가 의원님을 홍보할 수 있는 자기 PR 시간 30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초가 지나가면 바로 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시간 안배를 잘 하셔가지고요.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이쪽 카메라 보시고요. 준비, 시작!
네, 시청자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아이고, 다시 해야 되겠네. <coughs>
<laughs> 아, 안 됩니다. <laughs> 하셔야 됩니다. 7초 지나갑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저는 송파구 출신 서울시의원 이태성입니다. 요즘 겉바속촉이란 말이 좀 유행인데요. 제가 바로 겉은 좀 처음 보기에는 좀 딱딱하지만은 사귀고 나면은 마음이 따뜻하고 진심 느껴지는 그런 사람, 겉바속촉 이태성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야, 시간은 앞에 약간 <laughs> 그게 있었는데 5초만 빨리 끊겼으면 치킨 매장 하시는 분인 줄 알겠어요. <laughs> 겉바속촉만 지금 계속 나왔는데 좋습니다. 그럼 앞쪽에 약간 긴장을 하셨나 봐요.
네, 처음이다 보니까 좀 긴장을 했습니다.
그럼 만약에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린다면?
훨씬 이제 잘할 수 있겠죠.
아, 그럴 것 같아서 기회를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도 충분히 괜찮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자, 겉바속촉이다. 보기하고는 다르게 알고 보면 따뜻한 속이.
네, 옛날 뭐 알부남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남자들이.
네. 네.
<laughs> 네,
<laughs> 부드러운 남자들. 혹시 결혼하셨습니까?
네, 그렇죠. 결혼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사모님께서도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 그렇죠. 네,
겉바속촉이라고? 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메이드 인 서울시의 공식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의정활동에 임하는 각오를 시간에 빗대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태성 의원님, 당신의 시간은 몇 시 몇 분입니까?
저는 오전 6시 정각 일어나서.
아, 오전 6시 정각이다.
네.
어떤 의미가 좀 담겨 있습니까?
제가 시의원 되기 전에는 평범한 직장일 때는 보통 7시도 일하고 뭐 8시도 일하고 이렇게 좀 일어나는 시간이 좀 불규칙적이었는데 제가 이제 시의원이 되고 나서는 좀 부지런히 살아야겠다.
네. 네네. 네.
부지런한 시의원 되기 위해서 오전 6시다.
오전 6시다.
이렇게, 예, 생각을 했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러면 뭐 이제 사모님하고 사이가 굉장히 좋으시다고 지금 말씀하셨는데 아침은 어떻게 주 몇 회 정도 좀 먹고 나오십니까?
집에서 아침요?
네.
저들은 아침을 각자 챙겨 <laughs> 먹는 스타일입니다. <laughs>
<laughs> 그렇죠.
네.
예. 아, 그게 뭐 평균적인 겁니다. 예. 일찍 시작해서 열심히 서울 시민들을 위해 달리기 위해서 오전 6시 정각이다.
아, 네.
좋습니다. 근데 이 대본에는 6시 반이라고 나와 있는데 30분 땡기셨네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까?
특별한 의미는 없고요.
좀 더
좀 더 열심히 한 모습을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지런한. 알겠습니다. 이게 또 카메라에 나오면 조금씩 예, 살이 붙습니다. <laughs> 오전 6시 정각이다. 네. 좋습니다.